저도 옛날에 멤버가 많아서 저는 혼자 수영했거든요. 닦았어요. 네, 닦았어요. 닦아요. 자, 안 닦아도 돼? 괜찮아? 자, 그럼.
아니 그러면 본인은 되게 유리하겠네.
그니까 태용 씨도 뭔가 생각난 것 같고,
Maybe 밸런스.
태용 씨가 제일.
가장 뜨겁던 그 장면을 맘에 담아. Got me feeling like a supernova. I can fly, yeah. 이 순간 진짜
사태
얼음가는 심장.
아 근데 아, 나름 섞어주긴 했거든. 모르겠다. 한 번에 다 볼까? 철러인데? 보자마자 어 철러인데?
저 핑크색 런쥔이다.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오고 있어? 어 똑같은 머리. 어? 같은 거냐? 같은 거다. 같은 거 같은데? 더 사야 되나? 제발. 진짜 제발.
얘가 아, 벗겨진 거 아니지?
몰라 미친. 구겨주면 안 돼. 아 몰라. 피어 피어 피어. 아, 나, 나 손, 자, 손 떨려? 어? 어? 아, 왜 같아? 아, 잠깐만. 교환해야지.
저기서 교환해.
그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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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민이는 안 나왔어. 야, 다 나온 거지, 근데? 어. 아, 씨. 아, 더 살걸. 잠깐만. 다 빼보자. 런쥔이 다른 거였으면 좋겠는데? 어! 다르다.
달라?
달라, 달라.
달라?
지금 천러만 중복인가?
어.
어?
제, 제노도 중.
난, 나 제노 세 개였어? 어. 아, 그래? 어, 뭐야? 천러 중복 아닌 것 같지? 어, 중복 아니야.
오.
어, 어, 어.
야, 너 잘 나왔네.
야, 아저씨가 섞어줬어.
진짜 잘 나왔다.
아, 대박. 미쳤다리?
얼마 안 남았다. 저는 저는 시즈니 한정 사랑으로 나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의 개구리 지성입니다.
너를 사랑해 끝도 없는 기다림이라도 괜찮아. 아, 노래 잘하네요.
넘어갈까?
아,
지성이 만약에 여기서 애교 부리면 이기는 거야. 하려 했었는데.
아. 예.
와,
야, 어, 제노 씨 마음 움직였나요? 자, 재민 씨. 야. 자,
끝이야? 당근이지.
쟤는 자전거 알지?
자, 멤버들도 감아주세요.
자, 멤버들 눈 감아주시고요. 자, 제노 씨 가세요.
저의 best friend입니다.
네.
눈을 뜨니 꿈을 꾸는 것만 같아. 사랑이란 이별 사랑이란 말이 내게 낯설던 게 아무도 당황스러워 있던 그치. 이런 하늘 위를 걷던 그대 얼굴도 떨어질 것 같던 내게 둥글게 빠져같이 나나나나나나 구름 가려진 세상 속에 나는 무얼 찾는 걸까. 나나나나나나 어둠의 길 끝에 내가 찾던 내가 서 있을까.
상상을 했었던 대로 작은 손으로 썼던 대로 종이에 적은 계절대로 난 시간이 났어. 내가 쓴 글자 위에 걸음에 바로 세상 바닥에 나의 발걸음을 넓혀.
난 지금 어딜까 다 알 수 없지만 난 나만의 답을 쓰고 있어. 서툰 이 글 위에 제목도 없지만 난 나만의 답을 찾고 있어. 답을 찾 서툰 이 글 위에 제목도 없지만 난 나만의 답을 찾고 있어. 내 심장 소리 온 세상이 두근대고 있어. 내 맘이 이끄는 대로 자유롭게 날아가고 싶어. 길이 없다 해도 숨이 차올라도 나는 뛰고 싶어. 뭔가 찾고 있어. 낯선이 떨리는 이름도 없지만 내 맘속에 계속 뛰고 있어. 답을 알 것 같아. 답을 알 것 같아.
자, 이번엔 재민 씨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잠시만요.
어, 지성, 지성이.
아 이게 잘 안 되는데. 허세도 지성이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시작합니다. 자,
어, 붐 앨범 이름.
아니 마이크가 마이크가 자기 입을 가렸어.
아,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응, 잠깐 스톱.
어, 어.
너무 잘 들려요. 아,
양심 있네.
잠깐만요.
야 우리가 방금 나 내가 일도 안 했어.
잠깐 멈춰, 멈춰주세요. 자, 너무 잘 들려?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저게 끊길 때가 있어요.
아니 가끔씩 음악이 안 틀어. 어. 우리 우리 진짜 양심적으로 방금 진짜 노래 안 그, 그 컸지.
아,
어.
어 맞아.
조금만 더 크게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양심 있어, 양심 있어.
여러분 들려요?
아 들리는구나. 아.
어, 역시 제노는 거짓말도 못하네. 근데 방금 소리를 좀 줄여, 조금 줄였대요. 이제 또 우리 멤버들이 귀를 생각해서 너무 세게 하면
아.
핸드폰이
시끄러울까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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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갖고 왔지?
핸드폰 핸드폰 여기 중간에.
갖고 왔어요? 자, 내가 가, 자, 여기.
핸드폰 저한테 주세요.
자, 자 이제 시작합니다. 다시 가요. 해찬이 인이어 빼달라고 그러시는데. 인이어 빼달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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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걸쳐 있잖아, 걸쳐 있잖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어, 빼져 있습니다. 자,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붐 앨범 이름.
위붐.
오.
어, 런쥔이가 좋아하는 거 훠궈 말고.
훠궈, 훠궈.
추울 때 입는
정답! 정답! 자, 공공칠 공공 팀 십 초 남기고 모두 통과했습니다. 다섯 문제. 끝났어요. 다 맞췄습니다. 다섯 문제 다 맞췄습니다.
이야!
자, 모두 맞췄습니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다 맞췄다고요?
네, 다섯 문제 다 맞췄습니다.
어?
뭐야?
자, 심지어 십오 초 남기고 다 맞췄는데요.
아,
역시 어, 게임의 강자예요.
케찹.
머스타드.
Oh yeah. Oh yeah. 케찹 머스타드.
아, 좋아, 좋아.
하나, 둘, 셋. 케찹.
머스타드지.
아니에요. 아, 아까 점수가 약간 역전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거 그런 거 없어요?
어떤 거요?
팬분들의 응원 점수.
응원 점수.
네. 제가 솔직히 저희가 일 등 하면 이 층까지 가고 싶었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런쥔 씨가 한번 응원 보여주세요. 응원 한번 보여주세요. 네, 한번 응원.
제가요. <laughs> 아자 아자.
아자 아자 화이팅!
<laughs> 화이팅!
요들.
오, 제가 응원, 응원 점수까지 합산해서 점수를 내드리겠습니다.
It's over. It's over.
아,
이거였어요? 아, 이거였어요?
네네네.
몰랐네.
자,
어, 너가 하자고 한 거야?
자, 그럼 일 등 팀은 제가 발표를 하면 저기 앞에 T자 무대까지 가서 세리머니를 하시는 거예요.
준비해.
자, 두 팀 다 준비해 주시고요. 자, NCT DREAM 팬미팅 영예 일 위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일 위 공공칠 공공 팀입니다. 네, 십일 일 등 했고요. 자, 엔시티 드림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렇지, 우린 다 같은 팀이지.
그래요.
그래요.
네.
같은 팀이었어요.
엔시티 드림은 하나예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Wow wow wow.
네.
뭐야?
제가 일 등을 한 공공칠 공공 팀에게는
어우. 우우우.
어, 뭐야?
두 분의 우정을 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아주 우정이 더 각별해질 만한 선물을
아,
거짓말 탐지기?
준비했는데요. 아, 진짜 진짜.
네. 커플티 안 받아요.
아, 진짜. 주관은 아니에요.
아, 네.
네, 여기는 자, 엔시티 드림 팬미팅입니다.
수박 안 받아요.
자, 자, 두 분이 열어봐 주시기 바래요. 카메라를 이렇게 앞으로 해서 열어봐 주세요. 자, 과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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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자, 이거 이거 한번 해보세요.
뭐야, 뭐야. 자, 일 등 돌머리.
잠깐만요. 자, 해찬 씨 이거 제노 씨랑 한번 해보세요.
그래, 해야지 많겠어.
빠밤.
아, 나 이거 좋은데.
자, 지금 하나씩 손가락을 또 끼고요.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장갑을 껴야 되는데요.
<laughs>
아,
아, 손난로구나. <laughs> 나 깜짝.
자, 두 분의 우정 따뜻하게 손 따뜻하시라고 저희가 넣어놨습니다.
거기에 손난로를.
두 분의 우정 영원하시라고.
근데 아, 아내가 아내가 뚫려 있는데.
네, 손을 잡으시라는.
손 잡아야죠. 손 잡아야죠.
손 잡으셔야 돼요.
아니, 손을 잡아야지.
자,
아, 징그러워요.
손 잡으셔야 됩니다.
아, 손을 잡아야지.
아, 잡아야 된다고요?
잡아야 돼, 꽉. 자, 우리 공공칠 공공이니까.
아니, 꽉 잡아야 돼. 꽉 잡아야 돼.
아, 아, 진짜 소름 돋았어.
아니, 지금 지금 솔직히 부끄러운 척 하다 하는 거예요. 솔직히 좋아요.
어, 좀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해찬이 손에 땀이 너무 많아요.
연기 잘하네.
자, 두 분 일 등한 소감 부탁드릴게요. 소감. 손 잡고.
네, 손 잡고.
손 잡고 일 등 소감 들을게요.
네, 오늘 제노와 정말 가까운 베프가 된 것 같고요.
네.
<laughs> 아, 진짜 소름 돋고 있어 아직도. 어, 어땠나요, 제노 씨?
어, 일단 해찬이 손에 이렇게 땀이 많은 줄 몰랐고요.
와, 나 순식간에 땀이 난 거야.
어, <laughs> 어, 오늘 열심히 일 등을 위해서 달려왔는데 해찬이 손을 잡고 있네요.
네. 네. 아마 저 이 부 때는 열심히 안 할 것 같아요, 여러분. 네, 그래도 이해해 주세요.
네, 두 분 축하드립니다. 일 등 축하드리고요. 두 분의 우정 영원하시기 바래요. 자, 근데 이쯤 되면 엔시티 드림의 또 무대가 보고 싶죠? 네, 엔시티 드림이 또 멋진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니까 저는 이 두 분의, 아니 두 분 아니지. 자, 엔시티 드림의 무대를 소개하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 네가 화장실 가서 형이 지워 지, 지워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치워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이걸 끼고 춤을 춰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렇죠. 한번 도전해 보자고요.
예.
네. 자, 이제 저희는 돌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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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자, 어? 자, 우리가 이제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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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 잠바 끼고 싶다. 장갑, 장, 장갑, 장갑, 장갑?
네, 아, Let's go. 여러분 이제 다음 무대는 뭐 보고 싶어요?
어떻게?
뭐라고요? 저희 콘서트에 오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거예요.
아, 우리 우리 팬 여러분들한테 이벤트 준비한 거 있잖아요.
네, 아, 그때 멘트 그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제 여러분들을 위해 조그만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콘서트.
그럼 일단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뒷모습 좋으니까 앉을게요.
아, 그 맞아요. 천러는 등이 멋져요.
맞아, 맞아.
이벤트 그대로 했어요.
그쵸, 그쵸.
자, 그 다음에
어, 천러야, 그러면 약간 좀 하트를 좀 만들어 볼게.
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그래서 약간 예쁘게 자, 그럼 두 분께서는 그 브랜드 그 예.
아, 그 브랜드. 아, 알겠습니다. 브랜드. 요 브랜드.
으파 으파 브랜드.
저 뭐예요?
제노 씨는 편하게 앉아서 쉬세요.
여기 앉으세요. 네, 여기 앉으세요.
네. 음악 주세요.
아, 더워.
You think you're smart, but you're holding. You still think you're all that I need. Yeah, yeah. I know we're fire and ocean. Yeah, you ain't got nothing on me. I don't need your love. 기다려도 소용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no, don't need it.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o, don't need it. 찰나의 반짝임 이제는 바래진 추억은 먼지 같아. Oh, 걷잡을 수 없이 우리의 시간들 이제는 끝이 났어. Yeah, yeah. 기억은 다 사라지지. 널 보던 내 눈빛까지. Yeah, yeah. 바람이 머문 듯 그대로 널 지켜줘. I don't need your love. 기다려도 소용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o, don't need it. I don't need your love. Don't need it, don't need it, no, don't need it. I don't need your love.
나 미치겠어 제발 너 때문에.
기다려도 소용없을 거야. I don't need your love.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거야. I
그러면 가서 한번 찍어볼게요.
무대에서 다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대에서. 네.
뭐야? 언제든지 찾아와줘. 언제든지 찾아와줘.
미안해.
혼나요?
예.
질손 잡아.
자, 하나, 둘, 치즈, 치즈.
계란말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어, 되게 뭔가 콘서트. 그쵸? 그치, 그쵸, 그쵸.
어.
느낌 있어, 느낌 있어.
그쵸. 와, 다시
전 다음 Fireflies.
자, 이제 여러분 저희 이제 정말 마지막 한 곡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아쉽죠? 네. 근데 뭐 다음에 또 만나면 되잖아요, 그쵸?
그쵸.
어, 오늘 이 층에 계신 여러분도 재밌었나요? 네! 일 층은요? 끝까지 재밌게 즐기다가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laughs> 그러면 네, 이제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릴 건데요.
인사하고
Let's go.
무슨 곡이게요?
어, 어떤 곡이에요, 여러분? 어,
뭐요, 뭐요?
역시 우리 시즈니들은 우리를 너무 잘 알아.
너무 똑똑해. 너무 잘하는 너무 잘. 네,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 곡 맞습니다. 바로 그 들려드릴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인사드리고 저희는 무대 보여드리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엔시티 드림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To the world 엔시티 감사합니다.
또 봐요.
고마워요.
Let's go!
Go!
또 볼 걸 네 맘은.
전부 감당할 수 있어. 우린 내 꿈은 현실이 됐고 이제 난 자유롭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여러분.
안녕.
고마워요. 오늘 저녁에 꼭 유성모 보아요. 사주.
바이바이. 바이바이.
여러분 연말 많이 기대해 주세요.
이 층 안녕.
바이바이.
일 층 안녕.
안녕.
삼 층 안녕.
아위?
안녕 안녕 안녕.
아위? 아위? 아위?
바이바이.
안녕. 여러분 또 봐요. 안녕.